지금도 수도권과 강원, 부산과 거제엔 호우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태풍이 북상하면서 제주 먼바다에는 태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태풍이 빠른 속도로 북진하면서 내일 오전에는 제주 동쪽 해상을 지나 내일 오후에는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이 장마전선을 밀어올리면서 지금은 주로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태풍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특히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 강한 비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레까지 대부분 지역에 100에서 200, 서울과 경기 북부, 영서 북부와 남해안 지역엔 300mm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구 25도 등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30도, 광주와 부산 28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4, 5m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충청과 남부지방의 비는 모레 그치겠고 수요일부터는 주로 수도권과 영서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오늘 밤 폭우에 꼭 대비하셔야 하는 지역들입니다. 특히 산사태 위험 지역 꼭 확인하시고 미리 대피하셔야 합니다.
네, 재난방송 통해서 실시간 상황 살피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 특보는 잠시 뒤 11시에 이어집니다.
특집 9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